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2월 18일 날에 그 엔버월드에서 댓글 이벤트가 두 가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엔버월드 같은 경우는 지난 앞서 1차, 2차 이벤트가 있었고 지급이 꽤나 많은 분들에게 지급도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번 행사는 지난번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제 그 100개에서 200개씩의 엠버 토큰을 지급을 한 것에 대비해서는 이번에는 총 4명에게 약 88만원 상당의 엠버 토큰과 그 다음에 NWX 캐릭터 카드 지급을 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확률적으로 낮습니다. 다만 일단 걸리면 100만원 돈 가져가는 셈이죠. 거기에다가 캐릭터 카드까지. 자, 진행을 하는 데는 많은 어려움은 없습니다. 자, 어떤 이벤트인지 보시죠. 자, 유튜브 코인마켓캡 최고의 베스트 댓글왕을 뽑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2월 18일 19시부터 3월 2일 17시까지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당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보다 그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최고의 댓글을 선정하여 감사 의미로 1억 2천만 원 상당의 상금이 걸려있는 NWX 캐릭터 NFT와 엠버 토큰 엠버를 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1억 2천만 상당의 NWX 캐릭터. 자, 어떤 이벤트냐? 자, 코인 마켓캡에 그 엔버월드 접속을 하면 라이브 엔버월드 챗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2명, 그 다음에 두 번째 댓글 이벤트로는 엔버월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2명입니다. 자, 이거는 뭐 아주 쉽겠죠. 여기 해당 사이트 들어가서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마켓캡 엔버월드, 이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 담습니다. 자, 우선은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링크를 눌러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현재 가격은 10% 정도가 올라있는 88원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급상승을 이제 한 그래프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아래, 이제 그래프 바로 아래 보면 라이브 엔버월드 챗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그 코인마켓캡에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글을 적으시고 포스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글을 적으실 때 아무래도 좀 눈에 띄게 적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앞에 기호도 붙여주시고, 기호는 텔레그램에 다른 엔버월드 자체적으로도 그 앞에 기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복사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또는 다른 이제 텔레그램 방에 가셔가지고 그 이니셜 문구 기호들이 이쁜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숑숑 박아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더 눈에 띄겠죠. 일단은 눈에 띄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좋은 컨셉으로 다가가야죠. 예를 들면은 엔버월드를 가지고 사행시를 짓는다던가, 아니면 엔버월드가 어디에 갈 것이다. 또는 화성은 너무 이제 일반적으로 진부하니까 다른 어느 다른 행성을 지목을 해서 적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왕 코인 마켓캡에 들어왔으니 새로 신규 가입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일단 3개를 누르셔가지고요. 여기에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매일 그 다이아를 출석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채굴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다이아를 클릭하시면 Collect Diamond라고 하시면 하루에 10개, 그리고 한 주에 140개씩의 다이아도 채굴이 가능하다는 점. 예, 여기까지 그냥 팁 하나 정도 알려드립니다. 진행하는 데는 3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엔버월드 이벤트에. 예, 일단 밑져야 본전 아닙니까? 확률적으로 낮지만, 전 세계에서 5명 중에 든 적도 있습니다. 예, 저는 하여튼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